반갑습니다. 타파 영재야 42번째 방송입니다. 오, 제 가방 어떠세요? 지금 7월이니까 이제 피서, 즉 휴가철이라는 거죠. 그런데 마땅히 그냥 여행용 가방 트렁크를 들고 가려니 그렇고 휴가 갈 때 정말 멋진 가방이 나왔습니다. 가방도 판매하나요? 아니에요. 이거는 판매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뭘 선택하시느냐에 따라서 이 가방은 여러분들 곁으로 성큼성큼 다가갑니다. 오, 여러분들 이 제 옷 어떠세요? 오, 갖고 싶지 않으세요? 티입니다. 제 티. 그래서 이게 지금 티쇼프 쿨링 백인데요. 오, 이게 굉장히 크더라고요. 크고 굉장히 보냉, 보온 될 수 있도록 이게 안이 꾸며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정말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저는 가방이라면 아주 그냥 사죽을 못 씁니다. 그런데 색깔도 너무 이쁘고 요걸과 티를 맞춰 입어도 참 이쁘겠네요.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여기서 오, 이걸 들고 뭐 하는 거야? 자, 이게 보면요, 지퍼가 있어요. 자, 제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열어서 지퍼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지퍼. 뭐 지퍼 다 있는 거 누가 모르냐? 너무 부드럽죠? 너무 부드럽게 지퍼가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그런데 이 가방 안에 여기에 제가 지금 해놓은 냉동 냉장되는 아이스 스마트 세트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 7월이면은요 휴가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휴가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난 조금 늦게 간다, 일찍 간다 이러지만 그래도 휴가는 준비하고 계획할 때 굉장히 설레고 재미있지 않나요? 그래서 그런데 뭔가를 가서 현지에서 다 사 먹을 수는 없으니까요. 요새는 리조트나 또는 펜션을 빌려가지고 친구들이랑 또 가족들이랑 이렇게 많이 즐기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아이스 스마트 세트입니다. 아이스 스마트 세트에 요게 450ml인데 여기 몇 개 들어있냐면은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여기 네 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그 옆에 조금 큰 거는요, 여기 몇 리터냐면은요 2.5리터예요. 얘는 450ml지만 요거는 2.5리터예요. 그럼 2.5리터 정도 되니까 이 아이스 스마트의 가장 큰 특징은 냉동에서 냉장으로, 냉동에서 냉장으로. 냉동기가 막 냉장으로 가도 돼요? 됩니다. 얘는 돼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세기는 하지만 너무 혜택이 많으니까 너무너무 괜찮아요. 끝까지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요거는 내가 야외 갈 때 또는 놀러 갈 때 여기다가 고기를 재서 가도 되고요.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먹거리를 여기다가 넣어서 이 쿨링 백에 넣어서 가면 됩니다. 자, 그런데 또 사이즈가 그것밖에 없나요? 왜 이것밖에 없겠습니까? 자, 1리터 있습니다. 1리터가요 두 개 있습니다. 너무 한꺼번에 많은 양을 넣는 것보다 이렇게 소분해서 넣어 놓기도 하고요. 또 1리터가 두 개나 들어있고요. 여기다 또 몇 리터가 들어있냐면요, 1.1리터예요. 1.1리터인데 이거는 좀 낮죠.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쓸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거 한 세트 가지고는 좀 모자라더라고요. 자, 이 음식물들을 준비해 갈 때 반드시 얼음을 채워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얼음 그게 굉장히 무겁더라고요. 무겁고 또 현지 가면은 그걸 또 버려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스 백을 대신할 수 있는 비싼 아이스 물통 500ml 에코 아이스 스마트 물통입니다. 자, 그래서 이건 하나가 17,000원씩인데 요 세트를 사신 분에게 여기 또 같이 따라가네요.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같이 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안에다가 다 넣어 볼 건데요. 아니, 그게 다 들어가요? 한번 들어가는지 한번 볼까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내려놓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온보냉이 다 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2.5리터부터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그죠? 지퍼까지 다 제가 채워볼게요. 자, 그 다음에 1.1리터 두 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또 몇 리터냐면요. 요거는 450ml인데요. 450ml인데 1리터부터 먼저 넣을게요. 왜냐하면 조금 조금씩 넣어 먹을 때 위에서 바로 넣어 먹으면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1리터가 두 개 또 들어갑니다. 그래서 남은 거는 지금 450ml 4개 들어있는데요. 자, 요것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얼음 채워서 아이스 물통에다가 에코 물통에다가 얼음 채워서 이걸 같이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자, 뚜껑이 닫힐까요? 안 닫힐까요? 뚜껑이 아주 예쁘게 닫힙니다. 자, 이렇게 지퍼를 이렇게 넣었더니, 오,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요거를 한 3세트 정도 있으면 이것만 들고도 충분히 먹거리가 해결되고, 나중에는 뭐 설거지 할 거 없이 착착착착 해서 휴가지에서 정리해서 이게 넣으면은 짐이 확확 줄어들겠네요. 자, 그래서 이 전체가 얼마냐면은요, 31만원이에요. 31만원. 와우, 31만원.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다 할인을 해서 특판을 해서 이렇게 주니까 여러분들이 내시는 금액은요, 14만 9,940원, 60원 없는 15만원이네요. 그래서 15만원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듯 해요. 자, 이게 지금 굉장히 날개 돋친 듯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거기다가 이제 이거와는 별개로 얼음을 이렇게 냉동실에서 얼리는 게 있잖아요. 자, 여기 ice cube tray. 아, 요거는요, 우리 냉동기 손바닥만한 그 사이즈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음을 3개, 4개, 12개를 다 얼릴 수가 있어요. 근데 얼음이 너무 크지 않고 딱 넣기 좋아서 이걸 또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때까지 안 나왔거든요. 잘. 근데 이번에 이게 같이 따라 나왔네요. 그래서 이거를 3개 하면은 51,000원인데요. 할인을 하셔가지고 36,720원에 36,720원에 요거랑 같이 이렇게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정말 좋네. 아, 그런데 저는요, 물통이 하고 싶어요. 냉동기는 좀 있는데 물통, 아까 그거 좀 보여주세요. 요거 말씀이시죠? 네, 요거는 물통 나 저거 사고 싶어. 이게 많이 필요해. 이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요 물통은 하나가 17,000원인데요. 한 개만 구입을 하시면은 15,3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멤버 사장님들은. 그런데 나 한 개 가지고 안 돼. 10개는 있어야 되겠어. 이러면 두 개 단위로 사시게 되면요, 이 34,000원 하는 물통을 얼마에 사실 수 있냐면은요, 두 개 동시에 구매하셨을 때 24,480원에 두 개에, 그러면은 한 개가 12,000, 13,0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오, 대박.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요거를 한번 또 준비를 하셔가지고 냉동실에 얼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뭐 할 때도 하나만 딱 들고 나가면 되게끔 그렇게 해서 요 아이스 에코 물통이 같이 또 이렇게 따로따로도 구매를 할 수 있도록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 슈퍼볼 전보. 와, 이거 나오고 나니까요, 전부 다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또 한간에는요, 아니 저거를 냉장고에 어떻게 들어가? 이게 10리터짜리예요. 아, 이거는 냉장고 들어가지는 않죠. 저는 고추장 담을 때 여기 담으면은 고추장 냄새가 막 집안을 막 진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고추장 여기다가 바로 담아서 숙성을 좀 시켜야 되니까 뚜껑을 이렇게 닫아 놓습니다. 그래서 그러기도 하고요. 곰국 끓일 때 곰을 1차 한번 우리가 끓이고 두 번까지 세 번까지 끓이시잖아요. 그러면은 이미 한번 끓인 곰국을 여기다가 부어놓고 식힐 동안에 냄비에다가 다시 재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써도 좋고요. 김치 버무릴 때 굉장히 좋습니다. 김치 버무릴 때도요. 그 다음에 또 뭐 하냐면은 우리가 김장김치 할 때 절인 배추 20kg 할 때 양념을 이거 가득 하면은요, 20kg 양념 딱 됩니다. 그래서 요새는 짜게 안 드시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이게 잘 쓰이는데 이거 없냐고 없냐고. 그리고 이제 열무 같은 거 이렇게 또 조금씩 하는 김치는 이렇게 절이잖아요. 절일 때 플라스틱에 절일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스텐, 양푼 아니고 스텐 이제 다라이라 그러나요? 그런데 하면은 뚜껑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딱 절여가지고 뚜껑을 해놓으면은 너무너무 안전하게 가볍게. 자, 이게 초록색이에요. 이거 보면 수박 생각하는데요. 물론 수박 우리가 반 잘라서 이게 넣어놓으면은 금방금방 드실 거는 좋은데요. 아, 그리고 또 이게 큰 거를 냉장고에 넣을 수가 없잖아요. 수박은 잘라서 넣어주시고요. 자, 요거는 큰 볼, 물 씻을 때도 좋고, 그래서 어디에 이제 놀러를 가거나 펜션을 가거나 할 때는 요즘 다 차가 있으니까 꼭 이거 들고 가시라고 두 개 정도 들고 가시면은요, 너무너무 손발이 잘 맞습니다. 그래서 뭐 양념 버무려서 가져갈 때도 많이 가져갈 때는, 그래서 식당 같은 데서는요, 여기다가 돼지고기라든지 뭐 주물럭이라든지 뭐 이런 걸 미리 양념을 딱 해놓고 뚜껑을 닫아 놓으니까 고기 상태가 너무 신선하게 보관이 되더라 해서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없냐고 이거 없냐고 그냥 난리 난리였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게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얼마냐면은요, 54,000원이에요. 요거 하나가 54,000원 합니다. 54,000원. 그런데 이 54,000원을 하는데요, 그냥 보내는 게 아니고요. 아, 빨간 것도 같이 가져가셔서 김치도 버무리고 하세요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볼도 같이, 그래서 요거 하나 사시면은 요 빨간 볼이 갑니다. 초록을 사시면은 레드를 드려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돈을 다 주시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54,000원, 54,000원 하면은 얼마냐면은 10만 8천원입니다. 10만 8천원인데 여러분들이 내시는 금액은요, 꼴랑 48,600원이에요. 48,600원이에요. 아, 세상에.